네, 여러분 중요한 내용이 너무 많이 나와요, 요즘에. 그쵸? 그래서 어제 오늘은 라이브가 아니라 일반 영상으로 찾아오고 있습니다. 빠르게 몇 가지 소식 보고 메인 소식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거 보시겠습니다. 현재 트럼프 이 기 백악관의 대변인이죠. 캐롤라인입니다. 트럼프 취임식 때도 어, 이 여성분이 많이 소개가 됐었는데요. 트럼프의 중국에 대한 강력한 관세 조치 이후에 미국 제조업체의 주문이 폭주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어제 업로드한 영상에서 미국이 인도에 대해서 무관세, 즉 영 퍼센트의 관세를 적용한다라는 조치가 지금 딱 시행이 된 건 아닌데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것은 단순히 인도에게 혜택을 주기 위해서 많이 그런 건 아니고요. 너무나 노골적으로 대중국 견제용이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인도랑 파키스탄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아요. 지금 완전히 전면전 일어나기 직전입니다. 무서운 건 둘 다 지금 핵을 보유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인 거죠. 물론 그걸 사용하기까지는 안 갈 확률이 매우 매우 높지만, 어, 이게 좀 더 심화되면 미국과 중국 간의 대리전이 바로 인도와 파키스탄 쪽에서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좀 심하게 부딪히고 있어요. 막 사망자도 많이 나오고요. 그 접경 지역을 넘어서 진짜 민간인 사는 지역까지 건드리게 된다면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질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 과거에 전쟁이 일어날 때도 항상 이런 식으로 일어나긴 했습니다. 그 루트를 정확히 따라가고 있고, 이 문제는 단순히 인도와 파키스탄 간의 문제로 보면 답이 안 나옵니다. 미국과 중국의 대리전 양상인 것 같아서 요거는 제가 이후에 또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상황이다 라는 거고, 그리고 약 이 주 전인 것 같습니다. 후티 반군에 대한 영상도 제가 올려드렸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당시에 예멘의 반군 점령지에 스물두 차례 공습을 가했고 아주 기습적이었습니다. 그 후티라는 이슬람 극단주의 반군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게 뭐 정식 국가로 인정이 된 건 아니고 한 지역을 점령을 하고 있지만 많은 국가에서, 아니 대부분 한 국가 빼고 이란이라는 한 국가 빼고 이 후티를 정식 국가로 인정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완전히 반미 단체고, 여기가 미국에 먼저 그 항공모함 건드리면 안 될 거를 공격하고 이제 막 폭격을 하고 건드렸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어, 그 일이 일어나고 나서 며칠 뒤에 바로, 어, 이 전군을 투입을 해서, 전군이 아니라 군대를 투입을 해서 후티 반군의 거점인 투하이타라고 하는 지역을 스물두 차례나 공습을 했었는데요. 이때 막 성명을 내고 후티 쪽에서 폭격이 있었다 이런 발표를 했는데 자세한 내용까지는 공개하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냥 미국이 공격을 했다, 공습을 했다라는 그런 발표까지만 나왔었는데, 이게 왜 중요했냐면 역시 중국입니다. 후티가 이 미국 항공모함의 위치나 이런 것을 어떻게 알았었냐면 바로 중국의 위성 기업인 창광, 창광위성이라는 곳이 있어요. 어, 위성이 그냥 어, 하청 그런 위성이 아니라 실제로 하늘에 쏘는 위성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 기업을 통해서 위성 정보나 사진이나 이런 것을 제공을 받았다고 합니다. 후티가. 미국이 이런 거를 알아서 대변인 측에서 직접 발표를 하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트럼프는 후티를 어찌 보면 미끼로 삼아서 그 중국의 창광 위성과 이후에 더 큰 제재를 할 수 있는 그런 명목을 삼았었던 그런 적이 바로 이 주 전이었습니다. 그래서 근 이 주간 해서 후티와 미국 사이에 엄청 그 분쟁이 심했었어요. 물론 중동 쪽에서 일어난 일이고요. 그렇게 치고받고 하고 있다가 바로 어제 네, 후티 쪽에서 어떤 발표를 했냐면 어, 아, 죄송합니다. 미국 형님들. 이제는 배 공격 안 할게요. 어, 이런 식으로 어, 미국 트럼프 측에서도 이제 전달을 해서 트럼프 측에서도 이제 공습을 중단을 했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는. 그러니까 휴전을 한 거예요. 미국과 후티 간. 근데 이건 단순히 미국 간의 관계고요. 이스라엘 쪽은 계속해서 후티랑 사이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공격을 하기는 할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백악관 기자들 앞에서 후티가 더 이상 싸우고 싶지 않다라는 미국을 어, 입장을 미국에 전달을 해왔고요. 후티는 항복했다. 그들은 더 이상 배를 폭파하지 않겠다고 했다면서 나는 그들의 말을 믿을 것이고 우리는 후티에 대한 폭격을 즉각 중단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게 후티 입장에서는 엄청 무서울 수밖에 없는 게 어, 막 지도부들 회의한다고 모였다가 미국 정찰기에 걸려서 한 방에 그냥 다 같이 지구에서 사라져버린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제 생각이긴 한데 그 이후로 좀 미국의 무서움을 알게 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후티는 이쯤에서 정리하고 하긴 뭐 정리라고 하긴 뭐하지만 일단 소식은 정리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메인 소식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여러분이 한국의 소식과 연관이 지어서 생각하실 수도 있는 소식인 것 같아서 메인 소식으로 제가 삼았습니다. 티나 피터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실 이 선거에 대한 거나 여러 가지들을 이번 계몽령 이후에 알게 되신 분들은 이 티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인지 제가 요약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할 말은 정말 많지만 조금 축약해서 말씀드리면 이천이십 년 대선이 있었죠. 미국 이야기입니다. 그때 콜로라도주의 메사 카운티라는 곳의 선거관리 책임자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이 미국 대선에 대해서 뭔가 심상치 않은 점들이 나오고 의심스러운 점들이 굉장히 많았고, 즉 한마디로 잘못됐다라고 강하게 주장한 사람이고요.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님도 같은 주장을 하시면서 마가 진영과 생각을 같이 하는 그런 목소리를 높였던 사람이 바로 티나입니다. 이 사람이 그 이후에 어떻게 됐냐면 어, 감옥에 갔어요. <laughs> 결론적으로 법적으로 기소가 돼서 감옥에 갔습니다. 어떤 혐의로 갔냐 라고 하면 이제 좀 스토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천이십 년 대선이 있고 좀 지나서 이천이십일 년에 콜로라도주에서 그 선거 기계의 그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 하려고 했었는데요. 도미니언이라고 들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굉장히 그 선거를 좀 파헤치신 분들은 모를 수가 없는 단어가 바로 도미니언인데 그 기계예요. 이걸 다 이야기하면 어, 끝이 없어서 일단 이렇게만 말씀드리고요. 아무튼 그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 업그레이드 하려고 했는데 티나가 그 과정에서 주장을 한 게 업데이트 과정에서 기존의 데이터가 삭제될 수 있다. 어, 라고 강력하게 주장을 하면서 몰래 그 기계의 서버와 시스템을 백업을 해서 일명 그 저장을 해놔서 무단으로 복제를 해서 본인이 가지, 가지고 있었고 그걸 공개까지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말을 하죠. 뭐 선관위 서버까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로 이 서버를 백업해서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어, 이러한 무단 복제 혐의로 기소가 됐고요. 그 이후로 약 이 년간 재판을 또 하고 항소를 하고 뭐 이랬죠. 티나는 나는 투명성을 지키기 위해서 행동했다라고 주장을 했고 콜로라도 주 정부는 그녀가 기밀을 유출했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이 두 가지 쟁점으로 지금 맞붙어서 계속해서 재판을 해왔었습니다. 이후에 이 트럼프의 마가 진영에서는 티나가 일종의 영웅처럼 되게 상징적이고 이 선거 시스템에 맞선 어떤 잔다르크 같은 그런 여성 이렇게 여겨졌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일 어, 우리나라는 개천절이고 어, 약 미국 대선이 있기 전에 한 달 전쯤에 콜로라도 주 법원에서 유죄 판결이 났습니다. 그래서 현재 콜로라도 주립 교정시설에 수감이 되어 있습니다. 감옥에 있는 거죠. 무려 구 년형을 받았어요. 어, 꽤 많이 받았죠. 그래서 이 사람이 요약해, 어, 이 사람이 이 티나에 대해서 제가 요약해드린 티나의 현재까지 서사고요. 자, 중요한 건 뭐냐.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이 여성분에 대해서 직접 지시를 했습니다. 뭐냐고 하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이 법무부에 직접 지시를 했는데요. 티나를 감옥에서 풀어줘라, 즉 석방해라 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예, 여러분 아무리 트럼프라고 해도 대통령이라고 해도 이 사법부에서 내린 결정이죠. 지난 시월 달에 재판을 끝으로 징역 구 년을 받은 사람을 막 그냥 석방해라 라고 해서 석방이 되지는 않겠죠. 상식적으로 그렇습니다. 석방이 되려면 어떻게 되어야 하냐면 실제로 티나의 그 혐의가 무죄가 나와야 하고요. 즉 이천이십 년 대선에 대한 의혹이나, 어, 지금까지 티나가 주장한 그런 것들이 실제로 사실로 밝혀져야만 티나가 이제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태인 거죠. 네, 그래서 트럼프도 무작정 이런 말을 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얼른 티나가 석방될 정도의 그런 일이 생기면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네, 여러분 제가 이런 소식을 전해드린다고 해서 가끔 제가 많은 이런 국제적인 소식이나 미국 쪽의 소식을 전해드리죠. 근데 댓글로 이렇게 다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러면 뭐하냐. 음, 우리나라는 하나도 도와주지 않는데 그러면 뭐하냐. 이게 우리나라 소식도 아니고 어, 전혀 상관이 없는 소식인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사실 제가 뭐 거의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의 소식을 우리나라의 소식으로 받아들이면 안 되고요. 미국에서 나오는 트럼프 측의 소식을 그쪽의 소식으로만 받아들이면 안 돼요. 이게 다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이제는 조금 많이 체념한 상태에서 막 큰 거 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진짜 막 큰 거가 한 번에 막 와서 우리나라의 모든 시스템이 마비가 되고 막 데프콘이 열려서 막 그런 기대까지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거기까지는 하지 않아요. 그러나 작은 게 쌓여서 여러분 큰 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움직임을 우리가 안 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국내 정치는 국제 정치 중에 딱 하나입니다. 우리나라가 우리가 살아서 지금 예전에는 지구가 어, 세상의 중심이고 태양보다 더 크고 그렇게 생각했지만 어, 그렇지 않죠. 우주라는 큰 공간 안에서 지구가 그냥 하나의 점으로 있는 것처럼 국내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지만 전 세계 이백 국가가 넘는 그런 국가의 정치가 얼마나 복잡하고 제대로 굴러가는 나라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손에 꼽죠. 네, 그런 상황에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미국의 소식을 모르고는 이 국내 정치를 이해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트럼프 측에서는 계속해서 이런 빌드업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벽돌 쌓기를 하면서 이렇게 작은 거 하나하나를 쌓는 상황이다라는 거고요. 중간에 과정을 모르면 정말 나중에 진짜 그러면 좋겠지만 큰 게 터져도 우리는 받아들이지 못하는 상황이 됩니다. 어, 윤석열 대통령님의 계몽령도 분명히 그것의 일종이라, 일종이다라고 저는 그렇게 계속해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에 맞춰서 또 어떤 법안이 미국 의회를 통과를 했냐면요. 리얼 아이디라고 해서 미국 선거에서 미국 시민만이 투표할 수 있도록 하는, 어, 그것을 진짜 신분증으로 다시 증명하게끔 하는 일종의, 어, 그런 법안도 통과가 됐다고 합니다. 솔직히 이걸 들으면 좀 충격 아닌가요? 아니, 그동안 그렇게 안 했단 말이야? 네, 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네, 안 했습니다. 물론 다는 아닙니다. 미국은 주마다 달라요. 주가 이제 굉장히 그 중앙정부보다 힘이 세기 때문에 지방 분권이죠. 어, 우리나라로 치면 그 개헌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 그 시도지사 협의회에서요. 어, 심지어 국민의힘 시도지사 협의회에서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네, 미국은 주마다 달라요. 이렇게 주마다 힘이 세서 그렇게 안 하는 주도 많았습니다. 근데 소름인 건 이번 선거에서도 미국 선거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런 신원을 다 확인한 곳에서는 트럼프가 이겼고요. 그렇지 않은 곳에서는 모든 주에서는 해리스가 이겼다는, 네, 그런 썰이 있습니다. 네, 뭐 썰이 아니죠. 사실이죠. 실제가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아무튼 계속해서 트럼프 측에서는 이런 선거에 대한 거를 계속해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쌓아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는 점점 더 크게 소식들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트럼프가 가진 일종의 사명이고 대통령이 되기 전에도, 그러니까 이 기 대통령이 되기 전에도 계속해서 그런 거를 말씀을 해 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어, 국민의힘 쪽에서 계속해서 어, 제가 어제 어, 영상에서 예약을 해놨죠. 어, 여섯 시 반쯤에 영상을 예약을 해놨고 당연히 김문수와 한덕수가 만날 것으로 예상을 해서, 왜냐하면 여섯 시에 회담을 한다고 했으니까. 근데 결론적으로는 <laughs> 어, 결렬이 됐고요. 뭐 정해진 것도 없이 그냥 끝났습니다. 어, 그래서 참 여러분 웃긴 게 뭔지 아십니까? 국민의힘에서 김문수, 한덕수 빈손 회동에 전체 의원이 단식 농성에 돌입할 듯이라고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권성동이 앞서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참 여기서 권성동, 권영세는 그렇다고 치고 무슨 김무성까지 나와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눈치를 채셔야죠. 김무성이라는 자가 윤석열 대통령님이 계엄을 하고 이제 한동훈을 당대표로 치우고 새로운 당대표를 뽑아야 된다라고 할 때 여러분 김무성이 기웃거렸던 거 아세요? 어, 기억이 나시는 분도 있고 안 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요. 그때 김무성이 당대표를 하려고 했어요. 과연 속셈이 뭘까요? 지금에서야 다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헌 하나라고 봅니다. 네, 그동안 탄핵 정국 때도 전혀 움직이지 않았던 단식을 다 같이 그렇게, 다 같이는 아니고 많은 의원들이 하고 또 탄원서까지 제출을 하고 그랬었는데 꿈쩍도 안 하던 권성동, 권영세가 이제는 앞서서 뭐가 그렇게 급한지 아주 단식 농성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정말 국민의힘 그만 비판하고 싶고요. 정말 제대로 된 우파 정당으로 탄생을 해서 받아들이고 싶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가 않잖아요. 이거를 그냥 두고 이 쌍권을 두고 이 사태를 볼 수 있나요? 넘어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진짜로요. 어, 그동안 그렇게 조용히 있다가 왜 이제 나와서 단식까지 하고 그러는지. 네, 여러분 그리고 어제 늦은 밤에 나왔던 시, 그 기사예요. 어, 오후 열한 시 사십 분에 최초 등록이 되었고요. 이후에 또 수정이 됐는데 국민의힘 측에서 이제 팔 일에 단일화 토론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토론이 무산이 돼도요, 양자 여론조사를 강제적으로 해서 김문수 측에서 거부를 해도 이것을 강행을 한다고 합니다. 어, 정말 급해 보입니다. 누가 봐도 급해 보이고요. 음, 이 신동욱 국민의힘 수석 대변인이 심야 비상대책위원회를 마치고 기자들과 만나서 팔 일 날, 그러니까 오늘이네요. 벌써 팔 일이. 어, 오후 여섯 시에 생중계를 통한 일 대일 후보 토론회를 실시를 하고 그날 오후 일곱 시부터 다음날 오후 네 시까지 경선 룰 그대로 당원 투표 오십, 일반 국민 여론조사 오십으로 후보 선호도 여론조사도 진행하기로 했고 이것을 비대위에서 의결을 했고 김문수 측에서 반대를 해도 그대로 진행을 하겠다 라고 이렇게 못 박았습니다. 아, 여러분 이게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나 좀 너무 급해 보이고요. 뭐 급한 건 그렇다 쳐요. 근데 그들의 속셈이 무엇인지 여러분 이제는 많이 좀 드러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사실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여러분 이거를 지금, 지금 벌어진 사태로 이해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이게 십이월 오일 기사입니다. 십이월 오일이면 여러분 십이월 삼일 날 윤석열 대통령님이 개헌, 계엄을 하셨죠. 그리고 이틀 뒤에 이게 머니투데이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한동훈이 그 여당의 소장파를 통해서 임기 단축 개헌을 요구를 듣고 반대를 안 했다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어, 이미 계엄이 일어나고 이틀 뒤부터 나온 소식이에요. 임기 단축 개헌을 하고, 여러분 이 개헌이라는 게 단순히 임기 단축이 아니라 어, 이제 개헌을 하려고 하는 거죠. 이 소식을 바꾸려고. 그리고 오일 날 여러분 또 동아일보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추경호, 권성동, 권영세랑 사, 이분들이 어, 이분이라고 좀 안 할게요. 이 사람들이 만나서 누구를 만났냐? 윤석열 대통령님을 만나서 비공개 회동을 했다고 합니다. 일종의 티타임식으로 비공개 회, 회담을 했다고 하는데, 여기서 어떤 거를 요구를 했냐 어, 하면 윤석열 대통령님이 대국민 사과를 해라. 그리고 임기 단, 단축 개헌을 해라 라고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님은 입장 변화를 뚜렷하게 밝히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다라고 기사에는 나오지만, 여러분 이게 뭐예요? 어, 거절하신 거죠. 당연히 거절하신 거죠. 윤석열 대통령님은요, 하야보다는 직접 헌법재판소에 나가서 변론을 하고 싸우는 것을 선택한 대통령입니다. 이후에 뭐 오세훈, 그리고 박형준, 홍준표, 뭐 이런 시도지사 같은 사람들도 육 일날 입장문을 내고 윤석열 대통령님은 책임 총리가 이끄는 비상거국 내각을 구성을 하고 이선으로 물러나라 라고 이미 십이월 초에 여러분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저는 사실 이때 알기는 했는데 굉장히 좀 다시 보니까 좀 소름이 돋고요. 이게 여러분 이들의 계획이었습니다. 애초에. 어, 지금 어, 뭐 한덕수가 어떤 그 개헌안을 발표를 하고 뭐 정대철을 만나고 손학규를 만나고 이낙연을 만나고 김종인을 만나고 그러고 있지만, 여러분 이게 단순히 즉흥적으로 이루어진 일은 아니다라는 거를 머리에 좀 심어놓고 이 사태를 이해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너무나 엄중한 상황에 있는 건 맞고요. 국민의힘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급하게 움직이고 있지만 사실 따지면은 김문수라는 사람이 지금 대선 후보로 선출이 됐기 때문에 김문수에게 당권을 맡겨야 되는 건 맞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김문수를 지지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그 대척점에 서, 서 있는 쌍권과 어, 그들의 김무성과 그리고 이 헌정회의 그 속셈이 너무나 지금 여러분 지금 계엄 전에 뉴스, 계엄 전이 아니라 계엄 직후 십이월 오일, 육일 그때 뉴스를 전해드렸지만 작년에는 안 그랬을 것 같습니까? 작년부터 그랬습니다. 작년부터가 아니죠. 한참 전부터 그랬습니다. 여러분 김무성을 모르십니까? 아시죠? 제가 뭐 말씀 안 드려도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만약 지금 쌍권이 아니라 김무성이 됐다면은, 당대표가 됐다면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어, 상황이 달라졌을까요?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쌍권도 김무성이 여러분 처음에 조중동에서 기사를 흘렸어요. 김무성 당대표가 될 거다. 어, 그리고 여론이 너무 안 좋으니까 쌍권 쪽으로 지금 회-, 어, 바뀌어서 지금까지 당대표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김무성과 쌍권이 다른 존재냐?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똑같은 존재라고 보는 게 너무나 합리적이죠. 네, 지금 추경호랑 권성동, 권영세가 윤석열 대통령님과 티타임을 가졌다고 하지만 뭐 추경호 의원은 좀 다 따로 분류를 해도 어, 분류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만, 여러분 지금 국민의힘이 정상입니까? 정상이 아닙니다. 여러분 뭐 민주당은 말할 것도 없고요. 지금 뭐 이재명의 파기환송에 대해서 뭐 지금 또 재판이 연기가 됐고 대장동이나 위증교사 같은 것도 연기가 됐는데요. 어, 여러분이 해석할 여지는 많아요. 해석할 여지는 많습니다. 참 지금 돌아가는 판이요. 어, 지금 막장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갈수록 윤어게인밖에 없어요. 이게 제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현실적으로 윤어게인이 맞느냐? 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대안이 있습니까? <laughs> 저는 어, 현실적으로 윤어게인이 맞다고 보는 상황이고요. 김문수한테 지금 하는 거 보세요. 어, 만약에 김문수가 다 제끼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재명까지 제끼고 당선이 됐어요. 지금 국민의힘 하는 거 보세요. 어, 만약 당선되어서 개헌 반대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순간 탄핵될 겁니다. 어, 다를 바가 없다고 봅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님도 그렇게 됐는데요. 네, 여러분 여, 사, 오늘 오전 영상은 여기서 마칠 텐데, 여러분 오늘도 그 막 토론회 하고 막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켜보는 대로 어, 소식이 나오는 대로 또 영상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미국 측의 움직임과 항상 같이 봐야 돼요. 이걸 좀 짬뽕시켜서 보는 그런 시각을 가지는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고요. 네, 여러분 계속해서 우파 유튜버 알고리즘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좀 멤버십 가입도 좀 부탁드리고요. 계속해서 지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나 노골적으로 만지고 있어요. 뭐 시청자 수 라이브 할 때뿐만 아니라 저 말고요. 저 말고도 다른 채널도 다 똑같습니다. 똑같은 입장일 겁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똑같이 느끼실 거고요. 네, 그리고 계좌로 후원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제작비나 이런 거 후원해주셔서 제가 라이브도 하고 영상도 찍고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참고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